운은 우연이 아니라 선택의 결과입니다. 좋은 운을 바란다면 먼저 마음을 바꾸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이라는 말을 들으면 하늘에서 떨어지는 행운, 우연히 찾아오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별자리나 사주의 운명을 맡기고 누군가는 복권이나 우연한 기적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불교에서 말하는 운은 그런 허공 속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닙니다. 운은 스스로 지은 업이 열매 맺는 과정이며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선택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결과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이 한마디 속에 운의 비밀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떤 마음을 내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내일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좋은 운을 원한다면 먼저 좋은 마음을 지어야 하고 복을 짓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운은 우연이 아니라 선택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마음이 어지럽고 분노로 가득할 때 일이 잘 풀렸던 적이 있습니까? 말이 거칠고 관계가 삐걱거릴 때 인연이 깊어지고 복이 들어온 적이 있습니까? 오히려 갈등은 더 커지고 복은 멀어지고 길은 막혀버렸을 것입니다. 반대로 마음이 맑고 고요할 때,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넬 때, 작은 친절이라도 베풀었을 때는 어떠했습니까? 뜻하지 않게 길이 열리고 도와주는 이가 나타나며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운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좋은 운은 결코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어떤 마음을 지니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실천하는가에 따라 운은 달라집니다. 운명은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새롭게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함께 살펴볼 다섯 가지 실천은 모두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나온 길입니다. 마음을 청정히 하는 법, 바른 말을 짓는 법, 나눔과 보시의 힘, 인연을 맺는 지혜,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 이 다섯 가지를 생활 속에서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분명히 밝아지고 좋은 운이 흘러들어 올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운을 바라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운을 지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진정한 행운은 바로 복을 짓는 실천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일 편. 마음을 청정히 하면 좋은 운이 다가옵니다. 좋은 운을 부르고 싶다면 가장 먼저 마음을 맑게 해야 합니다. 운이라는 것은 단순히 외부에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거울에 따라 비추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탁하면 운도 탁해지고 마음이 청정하면 운도 밝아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지은 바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운도 예외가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분노와 시기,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한 사람에게 좋은 인연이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 마음은 마치 탁한 물과 같아서 그 물에 비친 모습은 왜곡되고 흐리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자비심과 평화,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지닌 사람은 그 자체가 맑은 샘물과 같아서 주변의 사람들도 편안함을 느끼고 도움을 주고 싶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운을 불러들이는 첫 번째 비밀입니다. 세상의 모든 인연은 마음의 기운을 따라 맺어집니다. 우리가 불안한 마음을 품으면 불안한 상황이 이어지고 평화로운 마음을 지니면 평화로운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수행의 근본이며 복과 운을 짓는 첫걸음이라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좋은 운을 원한다면 먼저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마음을 살펴보세요. 오늘 하루를 원망과 걱정으로 시작하지 말고 감사와 다짐으로 시작하세요. 작은 인연에도 고마움을 느끼고 작은 불편에도 미소를 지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운을 바꾸는 실천입니다. 마음이 청정할 때 복이 나를 찾아오고 좋은 운은 저절로 흐르게 됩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나는 늘 운이 나쁘다. 노력해도 잘 풀리지 않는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그 마음 안에 불평과 의심, 남을 탓하는 기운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마음은 스스로의 길을 막아버리는 족쇄가 됩니다. 운을 탓하기 전에 마음을 살피는 것이 먼저입니다. 마음을 청정히 하고 불필요한 번뇌를 내려놓을 때 길은 저절로 열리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청정한 마음에서 청정한 세계가 펼쳐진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이 탐욕에 물들면 세상도 탐욕으로 가득 차 보이고 마음이 자비로 충만하면 세상도 자비로움으로 다가옵니다. 결국 우리가 보는 세상과 인연은 내 마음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렇기에 좋은 운을 원한다면 먼저 내 마음을 청정하게 닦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음은 정원과 같습니다. 돌보지 않으면 잡초가 무성하고 길이 막히지만 정성을 다해 가꾸면 꽃이 피고 향기가 번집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 정원에 어떤 씨앗을 심으시겠습니까? 불평과 원망의 씨앗을 심는다면 고통의 열매가 맺히고 감사와 자비의 씨앗을 심는다면 복과 운의 열매가 열릴 것입니다.
좋은 운을 바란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마음을 맑히는 씨앗을 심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운을 여는 첫 번째 실천입니다. 마음을 청정히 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길을 잃지 않고 스스로 운을 불러들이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편. 말의 힘이 운명을 바꿉니다. 사람의 마음은 말 한마디에 무너지고 또 말 한마디에 다시 살아나기도 합니다. 누군가 던진 차가운 한마디가 평생의 상처가 되기도 하고 따뜻한 격려의 말 한마디가 다시 일어설 힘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입으로 짓는 업, 곧 구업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몸으로 짓는 업과 마음으로 짓는 업만큼 입으로 짓는 업 또한 인생을 크게 바꾸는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말이 가볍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이야 그냥 흘려보내면 되지라고 하며 말의 무게를 소홀히 여깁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거친 말은 칼날과 같아서 상대의 마음을 베고 진실하고 따뜻한 말은 향기로운 꽃처럼 오래도록 그 사람을 감싸준다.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힘은 눈에 보이는 칼보다도 강력하여 때로는 사람의 운명을 바꿔놓기도 합니다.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주변 사람들에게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이냐, 세상은 불공평하다는 말이 그의 입에서 늘 흘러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주변에서 그를 위로해주고 달래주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말은 사람들을 지치게 했습니다. 결국 그를 멀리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그가 진정으로 도움받아야 할 순간에 곁에 있어주는 이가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이 그의 운명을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반대로 또 다른 이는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늘 좋은 말을 입에 담았습니다. 괜찮다, 할 수 있다, 고맙다는 말이 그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는 타인의 장점을 보며 칭찬했고 작은 도움에도 크게 감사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곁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이고 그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이들이 늘어갔습니다. 결국 그는 어려운 고비를 넘기고 새로운 길을 열어갔습니다. 그의 말이 그의 운명을 열어준 것입니다. 이처럼 말은 단순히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 업이 되어 현실을 끌어옵니다.
거친 말은 거친 인연을 불러오고 따뜻한 말은 따뜻한 인연을 불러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은 곧 씨앗이니 그 씨앗이 뿌려져 반드시 열매가 된다. 말이 곧 업이며 업은 반드시 과보를 맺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 자신에게 어떤 말을 건네십니까? 오늘도 피곤하다라고 시작하는 사람은 그 하루가 무겁게 흘러갑니다. 반면 오늘은 새로운 하루다, 잘 해보자라고 스스로를 격려하는 사람은 그 하루가 밝고 가볍게 열립니다. 자기 자신에게 던지는 말조차도 운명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이는 우울증으로 긴 시간을 고통받았습니다. 약물 치료와 상담도 병행했지만 가장 큰 전환점은 하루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괜찮다, 나는 다시 살아갈 수 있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건네는 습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억지처럼 느껴졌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말이 그의 마음을 바꾸었고 결국 그는 다시 삶의 희망을 찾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던지는 말이 스스로의 운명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그렇기에 수행자는 늘 바른 말을 익혀야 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정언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고 남을 이간하지 않고 거칠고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고 쓸데없는 말을 삼가는 것, 이것이 바로 바른 말의 길입니다. 바른 말은 단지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짓는 복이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루를 시작할 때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시길 바랍니다. 또 가까운 가족에게, 동료에게, 그리고 스쳐 지나가는 인연에게라도 작은 칭찬 한마디, 고맙다는 말 한마디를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말은 반드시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고 결국에는 나의 인생을 바꾸어 놓습니다. 말은 운명을 만드는 열쇠입니다. 좋은 말은 좋은 운을 열고 나쁜 말은 나쁜 운을 불러옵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지금 이 순간 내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가 바로 내 삶의 미래를 짓는 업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바른 말을 선택하시고 따뜻한 말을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지은 말의 업이 반드시 여러분의 운명을 밝게 열어줄 것입니다. 삼 편. 베풀면 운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인생을 깊이 들여다보면 나눔이야말로 가장 큰 복의 씨앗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많은 재물을 가진다고 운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을 어떻게 쓰는가에 따라 운명의 길이 바뀝니다.
탐욕으로 움켜쥔 손에서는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지만 나누는 손에는 또 다른 복이 채워집니다. 이것이 인과의 원리이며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담긴 분명한 진리입니다. 부처님 당시의 기록에도 이러한 법칙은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어느 날 한 가난한 여인이 작은 기름 등을 시주했습니다. 다른 이들에 비해 보잘것없는 등불이었지만 그녀는 정성으로 그 등불을 올렸습니다. 밤이 지나고도 꺼지지 않은 그 등불을 본 사람들은 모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는 작은 보시일지라도 그 마음이 청정하면 무량한 공덕이 일어난다는 것을 보여준 일화입니다. 베품은 단순히 금전이나 물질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따뜻한 미소 하나, 자리를 양보하는 몸짓 하나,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인내심도 모두 베풀의 실천입니다. 그러한 작고 사소한 나눔이 쌓여 자신에게 다시 돌아오는 법입니다. 운이란 멀리서 오는 우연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내가 지은 행동의 결과로 다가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러한 법칙은 다르지 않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면 나누는 삶을 살아온 이들은 사람들의 신뢰와 존경을 받으며 결국 더 큰 기회와 도움을 얻습니다. 반대로 자기 이익만을 좇은 이들은 겉보기에는 화려해도 시간이 흐르면 인연이 끊어지고 고립 속에서 힘겨운 길을 걷게 됩니다. 인생의 운명은 결국 내가 베푼 만큼이라는 단순하면서도 분명한 이치 위에 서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시행을 수행의 첫걸음으로 강조하셨습니다. 탐욕을 내려놓고 나눔을 실천하는 순간 마음의 문이 열리고 그 마음이 다시 운명을 열어줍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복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행한 선업이 다시 돌아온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베풀은 곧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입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볼 때 크고 거창한 나눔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작은 친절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 기도 속에서 누군가를 위한 발언도 훌륭한 보시가 됩니다. 이러한 행위들이 쌓이고 쌓여 삶의 향기를 바꾸고 그 향기가 다시 자신에게 돌아와 좋은 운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베풀면 반드시 돌아옵니다. 이 진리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움켜쥐는 삶은 결국 빈손으로 끝나지만 나누는 삶은 끝내 풍요로움을 얻습니다. 운을 부르고 싶다면 그 출발은 베풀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전하신 변치 않는 가르침입니다. 사 편. 인연을 맺는 방식이 운명을 결정합니다. 한 마을에 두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형은 언제나 사람들을 대할 때 진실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는 장사에서 큰 이익이 남지 않아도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는 것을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반면 동생은 눈앞의 이익을 좇으며 사람들을 이용하려는 마음을 자주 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재물을 모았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의 신뢰를 잃고 외면을 받았습니다. 세월이 흐른 뒤 형은 마을 사람들에게 존경받으며 어려운 일이 생겨도 모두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동생은 돈을 조금 모았으나 정작 어려운 순간이 닥쳤을 때 의지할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나 같은 환경에서 살았음에도 두 사람의 운명은 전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그것은 곧 인연을 맺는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된 결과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을 지혜롭게 맺으면 복이 되고 어리석게 맺으면 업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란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그 만남 속에서 어떤 마음을 내는가로 결정됩니다. 형처럼 성실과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맺으면 인연은 복으로 이어지고 동생처럼 탐욕과 이익만을 좇으면 인연은 결국 업으로 남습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세속의 욕심으로 인해 많은 사랑과 갈등을 만들었습니다. 나이가 들어 수행에 눈을 뜨고 보니 그동안 맺었던 인연들이 모두 괴로움의 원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용기를 내어 예전에 상처를 주었던 이들을 찾아가 사과하며 진심으로 인연을 새롭게 이어갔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원망은 사라지고 오히려 신뢰와 존경이 생겼습니다. 인연을 맺는 방식 하나가 삶의 무게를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세상에는 스쳐가는 만남이 무수히 있습니다. 길에서 스친 인연, 짧게 대화를 나눈 인연, 오랫동안 함께 살아가는 인연이 모두 있습니다. 어떤 인연은 금방 사라지는 것 같아도 그 순간에 내가 어떤 마음을 냈는가가 훗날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짧은 순간에도 따뜻한 말을 건네면 그것이 인연의 씨앗이 되고 거친 마음을 내면 그것 또한 업의 씨앗이 됩니다. 인연을 맺는 방법에는 몇 가지 지혜가 있습니다. 첫째, 상대를 수단으로 여기지 말고 한 존재로 존중하는 마음을 내야 합니다. 둘째, 작은 이익에 얽매이지 않고 오래도록 믿음을 쌓아야 합니다. 셋째, 악한 인연을 단호히 멀리하고 선한 인연을 가까이 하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키면 인연은 복으로 바뀌고 운명은 선한 길로 흐르게 됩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제자 아난 존자는 사람을 대할 때 늘 존경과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는 상대가 왕이든 가난한 이든 차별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따뜻한 눈빛과 정성스러운 태도로 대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부처님 곁으로 다가왔고 법을 듣고 마음을 열 수 있었습니다. 결국 아난 존자의 태도가 수많은 중생의 인연을 부처님께로 이끈 것입니다. 삶은 인연의 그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물의 매듭 하나하나가 곧 내가 맺는 관계입니다. 매듭을 바르게 맺으면 그물은 든든하게 이어지고 잘못 맺으면 쉽게 끊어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인연을 맺는 방식은 곧 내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운명을 바꾸고자 한다면 멀리 있는 별을 바라보지 말고 지금 곁에서 맺고 있는 인연부터 살펴야 합니다. 자비와 진실로 인연을 맺는 순간 삶은 조금씩 맑아지고 운명은 서서히 바른 길로 향하게 됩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전하신 분명한 가르침입니다. 오 편. 감사하는 마음이 운을 크게 엽니다. 살아가다 보면 늘 부족함을 먼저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진 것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이미 누리는 복은 당연하게 여기며 더 큰 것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런 삶의 태도는 결코 운을 불러오지 못합니다. 부족만을 바라보는 마음은 끝없는 허기를 낳고 불만을 키우며 결국 스스로의 삶을 고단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일찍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이미 복을 누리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이는 마음이 충만하기 때문에 더 많은 복을 불러오고 더 큰 운이 다가오는 법입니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삶의 태도이며 그것은 곧 운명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자신의 삶이 불공평하다고 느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재물도 부족하고 인정받는 일도 적고 운이 따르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스승으로부터 하루에 단 한 가지라도 감사한 일을 찾아 적어보라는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감사할 일을 찾았습니다. 오늘은 밥을 먹을 수 있었으니 감사하다, 오늘은 아프지 않았으니 감사하다, 이런 단순한 기록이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의 시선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늘 불만스럽게만 보였던 세상 속에서 기쁨의 조각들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마음이 변하니 주변의 인연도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결국 그는 예전보다 훨씬 풍요롭고 평화로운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기보다 먼저 내 마음의 눈을 바꾸는 것입니다. 감사는 세상에 특별한 사건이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마시는 한 모금의 물, 불을 켤 수 있는 전기, 누군가의 미소, 바람이 불어오는 자연조차도 감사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순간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이미 큰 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이러한 감사의 실천이 있었습니다. 한 비구는 늘 남들보다 적은 음식을 공양받았습니다. 다른 이들이 풍족히 얻을 때 그는 늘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작은 공양에도 진심으로 감사하며 부처님께 예배를 올렸습니다. 그 결과 그의 얼굴빛은 늘 맑고 평화로웠고 다른 제자들은 그의 청정한 기쁨에 감화되었습니다. 부족한 것을 원망하기보다 주어진 것에 감사할 때 오히려 복이 커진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가르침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곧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열린 마음이 또 다른 복과 인연을 불러옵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이는 늘 닫힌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운이 들어와도 그것을 잡지 못하고 흘려보냅니다. 반면 감사하는 이는 이미 만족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운이 자연스레 쌓여갑니다. 실천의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의 끝에 감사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그날 있었던 크고 작은 일 중 단 한 가지라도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오늘 무사히 하루를 보냈다, 따뜻한 차를 마셨다, 내 곁에 가족이 있다, 이런 소소한 기록이 곧 감사의 씨앗이 되어 마음을 넉넉하게 만듭니다. 감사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삶의 힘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는 사람은 이미 운명을 열고 있는 사람입니다. 운은 우연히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을 지니고 사느냐에 따라 다가옵니다. 불만과 원망을 거두고 감사와 기쁨으로 하루를 채운다면 그 삶은 반드시 큰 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법문은 좋은 운을 부르고 싶다면 이리 실천하라는 주제로 이어져 왔습니다. 많은 이들은 운이란 하늘에서 떨어지는 선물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불교의 가르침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운은 외부에서 오는 우연이 아니라 내가 쌓아온 마음과 행위의 열매라는 사실입니다. 마음을 바르게 쓰면 그 마음이 길을 만들고 말을 곱게 쓰면 그 말이 다리를 놓습니다.
또한 베풀면 그 나눔이 다시 나를 찾아오고 바른 인연을 맺으면 그 인연이 내 삶을 이끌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사하는 마음은 나의 하루를 밝히고 그 빛이 결국 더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이 모든 것이 운을 만드는 실제적인 수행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짓는 것이다라고. 우리가 행하는 작은 선행, 짧은 한마디의 격려, 조용한 감사의 마음까지도 모두 씨앗이 됩니다. 씨앗은 반드시 싹을 틔우고 언젠가 열매를 맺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연과 업보의 법칙입니다. 그러므로 운을 바꾸고 싶다면 오늘의 삶을 바꾸어야 합니다. 돌아보면 우리 주변에는 좋은 운을 지은 사람들의 흔적이 가득합니다. 웃음을 잃지 않는 사람, 남을 원망하지 않는 사람, 기꺼이 나누는 사람, 감사로 하루를 채우는 사람, 이들이 모두 운의 주인이 됩니다. 이들은 세상에 끌려다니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과 행으로 운을 지어가는 주체가 됩니다. 좋은 운을 바라는 마음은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라는 것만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바른 마음을 세우고 바른 실천을 이어갈 때 운은 반드시 열립니다. 운은 기다림이 아니라 실천이고 우연이 아니라 법의 결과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작은 말 한마디, 작은 나눔 하나, 작은 감사 하나라도 실천해 보아야 합니다. 운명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운은 내 마음의 방향 속에 이미 자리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마음을 곧게 하고 바른 실천을 지켜나갈 때 우리의 삶은 저절로 복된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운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서 내가 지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운은 결국 실천 위에 세워집니다. 이 법을 잊지 않고 오늘도 바르게 살아갈 때 삶은 반드시 밝아지고 길은 반드시 열리게 됩니다.